안녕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오늘은 취리히에서 맞는 크리스마스고, 뭐 모르겠어요. 크리스마스라 제 생각에는 뭐 아무것도 연 게 없을 것 같은데, 그래도 그냥 산책할 겸 뭐 또 나와야 할 일이 생기니까 그냥 나와봤습니다. 모르겠어요. 우선 그 취리히 역 중심까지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거기까지 걸어갈 생각입니다. 어제 저는 한 열두 시에 잠들었는데 그때까지 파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시끄러웠는데 그래도 혼자 적적하게 있는 것보다는 훨씬 괜찮았다. 남들이라도 신나니까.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아, 안개가 많이 꼈어요. 스위스는 원래 그런가? 또 야, 길고양이가 그렇게 멋있게 생겼어. <laughs> 안녕. 너 길고양이 맞아? 왜 이렇게 깨끗해? 음... 길고양이가 아닌 것 같다, 넌. 내가 봤을 때. 이 동네 스타일이구나. 오케이, 바이. 지금 한참 걸어가지고 우선 스위스 중앙역으로 왔습니다. 보통 여행의 시작은 뭐 여기서 시작을 많이 하더라고요. 관광 지도를 보니까. 그래서 지금 스위스 어, 역에서 빵이랑 커피를 하나씩 사고 뭐 먹을 데를 약간 두리번거리면서 찾고 있습니다. 그냥 매점에서 파는 커피인데 얼마였지? 기억이 안 난다. 모르겠어요. 커피 하나랑 지금 샌드위치 하나 샀는데 한 만 사천 원? 버거킹이 보통 다 이, 삼만 원 뭐 이런 거 같고 비쌉니다. 어쨌든 물가가 비싸다는 말이 뭔 말인가 했더니 진짜 비싸네.
저기서 오늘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. 몇 시야? 열두 시 점심이네요, 점심. 아저씨가 빵을 조금 줬나봐. 오. 아, 의자가 젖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젖었지만 그냥 앉겠습니다. 젖는 건 그냥 마르니까. 오늘의 점심 샌드위치. 이게 얼마였더라? 칠 프랑. 이게 칠 프랑 만 원입니다. 만 원짜리 샌드위치랑 뭐 칠천 원짜리. 음, 음, 계란, 햄, 피클. 물이 맑아가지고 애들이 헤엄치는 게 다 보이네. 해피 크리스마스입니다. 아, 어차피 혼자서 외로운 건 똑같은데 어제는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유난히 뭐 이제 처음 여기에 도착해서 익숙하지도 않고 밤이었다 보니까 너무 적적했는데 어? 먹는다. <laughs> 어떻게 하냐면 빵을 조금 뜯어가지고 떠먹어. 음, 자기도 달라고 난리네. 어쨌든 오늘의 계획은 없습니다. 오늘도 그냥 이쁜 거리, 이 그냥 이 지도를 보면서 그냥 한 바퀴 걸을 예정입니다. 가이지 안 줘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알았어, 너 기다렸으니까 하나 더 줄게. 물가가 비싸다는 게 <clears throat> 조금 비싸면, 물론 아직 슈퍼를 안 가봐서 숙소 근처에 슈퍼가 없더라고요. 근데 여기 물가가 적당히 싼 줄 알았는데 한 끼에 뭐 한 뭐, 아, 뭐 일, 이만 원 뭐 하겠지 했는데 뭐 햄버거 세트 하나에 뭐 이만 오천 원, 뭐 삼만 원 뭐 이런 거 같으니까 비싸긴 비싸죠. 내가 다 먹으니까 애들이 다 떠났네. 셀카 찍는 중. 그 나무들이 이끼가 낀 게 뭐라 그래야 돼? 이끼가 꼈다 그래야 돼? 아주 멋있습니다. 지금 중앙역을 등지고 왼쪽으로 걷고 있어요. 뭐 어딜 가고 있는지 저도 몰라서 알려드릴 수가 없고, 오늘은 아마 제 생각엔 물길을 따라서 지금 가는 곳은 그로스민스터라는 성당인 것 같은데 교회네요. 개신교 교회. 우선 뭐 지도에서는, 관광 지도에서는 저 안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저는 지금 그냥 물길 따라서 걷고 있습니다. 물길로 계속 걷다가 잠깐 안쪽으로 걷고 있습니다. 안쪽도 재미가 없네. 지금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. 원래 뭐 음악 듣는 거를 좋아하긴 하는데 여행에선 잘 안 듣게 되더라고요. 여기에 소리를 듣는 것까지 여행이라서 잘 안 듣게 되는데, 어, 흰색 백조 찾았다.
인사할래? 미안하다. 어, 여기 내려갈 수가 있구나. 백주야, 일로 와봐. 안 오네. Yes, come, come, come. Good. 꼬리를 흔드네. 너 나 좋아하는 거야? 저걸 꼭 봐야 되나? 아, 저쪽 가는 길이 있는 것 같네. 그래서 앞에까지 왔으니까. 그로스민스터보다 이게 더 멋있는데? 그래서 사진 하나 남겨야겠다. 취리히 미술관 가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. 취리히 미술관은 월요일에 여니까 내일 다시 오도록 하고, 우선은 다시 물가로 나가보겠습니다. 저 안에 파는 체스 가지고 싶네. 이 동네는 지금 쇼핑거리인데 제 생각엔 일요일이어서 닫은 건지 크리스마스여서 닫은 건지 다 닫았어요. 그래서 그냥 밖에서만 사람들이 많이 걷는 방향으로 걷고 있습니다. 저 반대편으로 건너갈까 했는데 저 끝에까지 찍은 다음에 건너가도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제가 어제 갈까 하다가 안 왔던 그 크리스마스 시장이 여는 곳인가 봐요. 지금 뭐 아침 점심시간이라 문을 다 닫았는데 거리가 그렇게 멀진 않네. 어, 확실히 제가 지금 이쪽 와 있는 동네가 좀 더 재밌는 동네 같긴 해요. 사람도 훨씬 많고, 제가 있었던 데는 진짜 사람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거기는 진짜 이상할 정도로 사람이 없었는데 여기는 중심지라서 그런지 사람이 많습니다. 길거리 음악 소리가 들려가지고 따라가고 있습니다.
뭐 할 얘기가 없네. 취리히 오페라 극장을 지나서 백조를 구경하고 그냥 또 한없이 사진 찍으면서 걷고 있습니다. 여기는 무슨 서커스 하는 데 같은데, 호호호호. 이번엔 프라우민스터까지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이게 프라우민스터래요. 그냥 그런디? 그리고 이쪽 끝에 시계 박물관이 있는 걸로 봐서는 약간 시계 뭐 시계를 파는 골목 같은데 고급 매장이 늘어선 주요 거리랍니다. 뭐 보테가, 뭐 루이비통, 뭐 약간 그런 거 뭐라 그래? 비싼 비싼 옷 파는 동네인 것 같습니다. 예거 르쿨트르가 있다고요? 어, 비싼 동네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예거가 있으면 파네라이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필립 파텍, 어쨌든 비싼 시계들이 줄지어져 있는 피아제도 있습니다. 피아제. 근데 어차피 문을 다 닫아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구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시계의 나라답게 비싼 시계는 다 팔고 있습니다. 뭐 돈이 있으면 사겠지만.
그냥 걷고 있다가 오르막이 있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느 동네든 높은 곳에서 올라가면 멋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역시 언덕 위는 항상 옳습니다. 좋죠? 네, 저도 좋습니다. 크리스마스에 아주 차분하게. 제가 지금 있는 이 동네는 린덴호프라는 곳입니다. 약간 오늘 일정 다 끝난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. 약간 에버랜드 느낌 나는데? 아까 건너편에서 본 그 빨간 소가 보통 여행 유튜버가 뭐 사건이 생기는 게 아니면은 걷거나 먹는 건데 제가 딱히 뭘 먹질 않으니까 뭐 걷는 거밖에 보여드릴 게 없네요. 그리고 뭐 웃기게 말하면 좋은데 말할 일이 없어요. 혼자 걷는데 말할 게 어, 그게 능력 부족이겠죠? 그냥 집구석에 처박혀 있기만 했다 보니까 그 말주변이 참 별로입니다. 아, 유, 여행 유튜버를 도전해보는 거긴 한데 뭐 도전해보는 거긴 한데 이것도 내 직업에 안 맞을지도. 이번 처음에 시작했을 때 뭐 천 명이 목표라고 했는데 제가 구독자 수가 오백 명이 되면 그때 밖에서 뭘 많이 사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뭐 유튜브를 신경 쓰면서 뭔가 행동하기에는 헐을 아마 역 근처 슈퍼에서 장을 봐서 들어가려고 하는데, 어, 먹을 게 감자칩은 하나에 오천 원이고 샌드위치 만 원, 그리고 뭐 파스타 같은 것도 기본 뭐 그냥 다 만 원씩 합니다.
siebenundzwanzig Franken, bitte schön.
Dankeschön. 원래 이 봉투를 돈을 내야 되는데 제가 처음 못 알아들어가지고, 아니 grazie 하다가 이탈리아 쓰다가 뭐 독일어 쓰다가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는데, 밤이었으면은 버스를 탔겠지만 오늘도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 있던 아줌마가 봉투를 대신 구매해 주셨어요. 아! 들어가서 간식을 먹으려고 합니다. 몇 시간을 걸은 거야? 음, 그냥 그래요. 빵도 질기고. 어쨌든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냥 내려가서 숙소에서
Да, бомба. А ты видел, может, как бы на чемпионате мира э, было, короче, у Глеба
놀아야 될 것 같아요. 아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э, похожий гол, короче, там чел сделал. Только в прямой, в конце.
이렇게 재미없어갖고 어떡하냐?
Вообще тоже там гол я сказал.
뭐 언어를 할 수 있어야 사건이 생길 것 같은데 혼자 걷는 거 말고는.
Можно играть дальше.